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깨 수술하고 입원부터 퇴원까지의 과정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입원 전에 피검사, 소변검사, 심전도 검사 이런 걸 하게 되고요. 그리고 입원실을 고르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3인실을 골랐는데 그 이유는 화장실이 별도로 있었어요. 4인실부터 다인실들은 공용으로 써야 됐지만 3인실은 화장실이 별도로 있어서 3인실에 입원하게 됐고요. 저는 이제 목요일날 입원했거든요. 근데 목요일날 오전까지 근무를 하고 오후에 집에 와서 짐을 다 챙겨서 오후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입원을 하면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제 저녁을 주는데요. 저는 당뇨식을 요청한 적이 없는데 당뇨인 걸 알고 당뇨식을 주더라고요. 저는 일반식을 먹고 싶었는데. 10시쯤 되면 이제 링게를 꼽아주는데요. 링게를 꼽는 이유는 수술을 해야 되니까 이제 여기에 무통도 달아야 되고 이제 마취제도 들어가야 되고 수면을 마취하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달아주는데 제가 당뇨인은 포도당을 한 개 더 달아줍니다. 왜냐하면 아침, 점심 굶어야 되거든요. 굶는 동안 이제 저혈당 증세가 올까봐 포도당을 한 개 추가로 달아줍니다. 자, 수술 당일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첫 타임이었거든요. 간단하게 이제 의사 선생님께 해줘 놓으시면 설명을 듣고 바로 수술실로 이동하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수술 침대에 누워서 자 이제 간호사분이 이동을 시켜 주시는데 위에 이제 형광등빛이 한 개씩 한 개씩 들어가면서 이제 아무래도 큰 수술은 아니라고 하지만 수술이란 건 겁이 나잖아요. 이 상황에서 이제 침대에 누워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술실 한 개 들어가고 문이 한 개 더 있는 것 같아요. 그 입구에서 다른 의사 선생님 한 분이 딱 오셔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슉 내미세요. 얼굴을 슉 내미셔가지고 혹시 여기 뭐 신경을 좀 차단해서 수술 후에 덜 아프게 해주는 시술이 있다, 비급여다 하시겠느냐. 나 당연히 수술할 때 겁이 나니까 안 아프다 하고 하니까 네, 당연히 해주세요, 이렇게 하죠. 맞죠? 당연히. 그리고 설명을 듣고 사인을 하고 약간 상술 같아요. 그죠? 하지만 있으면 무조건 해야 돼요. 아, 진짜 있으면 무조건 해야 돼요. 수술실 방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데 약간 싸늘한 온도입니다. 그 상태에서 침대가 되게 좁았어요. 내 어깨보다 더 좁은 침대에 딱 눕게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누워있지 하고 있을 때 팔 한 개가 평 펼쳐집니다. 거기 위에 팔을 싹 올리게 되고요. 이쪽 팔도 평 올라옵니다. 그 수술을 해야 되니까 수술팔을 탁 올리고 이 팔을 이제 링게 꼽은 팔에 마취제도 놓고 뭘 해야 되니까 그 팔에 이제 수면제를 투입하게 되는데 마취가쌤으로 보이세요? 예, 얼마 얼마 투입하세요 하니까 저기서 네, 얼마 얼마 투입합니다 하니까 제가 눈을 깜빡깜빡, 아, 이제 잠 오겠지, 잠 오겠지 하고 있는데 잠이 안 와요. 그 옆에서 어제 반응이 없습니다 뭐 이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더 넣으세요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더 투입합니다 하고 딱 들어가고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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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세 번 네 번 하고 있는데 수술이 끝나고 병실에 와 있었어요. 수술이 끝나고, 수술은 생각보다 오래 걸렸거든요. 원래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제가 아내 상태가 좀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같은 경우 수술을 상완근 뭐 파열로 인한 뭐 접합 수술하고 견봉 성형술하고 이두박근 고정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걸린 거로 저는 들었고, 수술을 거의 앉아서 나오거든요. 눕지를 못하고 앉아서 나오고 딱 눈을 뜨면은 병실이에요. 잠깐 껐다 키면 병실인데 팔에 감각이 없어요. 아프지도 않아. 왜? 이거 마취했거든. 아프지가 않았어요. 오, 괜찮네. 이 정도 버틸만 하네. 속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간호 선생님한테 속이 너무 안 좋다니까 무통 주사죠. 그게 너무 독해서 그럴 수 있다. 잠깐 꺼주겠다. 아프면 말해라 하더라고요. 그걸 껐는데 아, 속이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 시간 지나니까 속이 좀 괜찮아지니까 저녁 드시겠어요 해서 예, 저녁 먹겠다 하고 저녁을 먹고 무통이 너무 아까운 거야. 아프진 않지만 무통이 아까워. 왜냐면은 이걸 뭐 많이 쳐봤자 한 3일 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간호사님한테 그냥 틀어주세요 했어요. 그리고 3일 정도를 틀었어요. 3일 있으니까 딱 무통이 끝나더라고요. 근데 3일 동안은 진짜 거의 아픈 게 1부터 10이면은 1, 2 정도밖에 안 아팠어요. 1, 2 정도밖에. 수술하고 1, 2 정도밖에 한 3일째 안 아팠고, 제가 목요일 입원하고 금요일날 수술했기 때문에 토, 일 회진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아침에 의사 담당 선생님 오셔가지고 다시 이제 설명을 해주세요. 어떤 수술했고 아내는 이랬고 이렇게 이런 수술했다 설명 듣고, 제가 그 이제 퇴원을 언제 할까 하니까 내일 하세요 이러더라고요. 수술한 지 이제 3일 지났는데 내일 해야 될까? 뭐 하셔도 됩니다. 원래 계획은 다다음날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 다다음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럼 마음 편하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저는 수요일 날 퇴원을 했고 목요일 하루 쉬고 금요일부터 회사 출근을 했습니다. 무통은 3일째 토, 일, 월요일날 뺐고요. 월요일 아침에 뺐고요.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해요. 이게 원래 아픔이 1, 2였던 게 3, 4, 5, 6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퇴원하고 집에 오고 하루 쉬면서 한 5, 6, 5, 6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출근을 하기 시작하니까 아, 7, 8, 7, 8 아파요. 점점 아픔이 심해지더라고요. 뭐 많이 움직여서 그런 거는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입원해 있는 동안은 아프지 않았다. 오히려 퇴원하고 나서가 더 아프다.
그리고 저는 이제 거의 한 달이 다 돼갑니다. 이거 보조기 찬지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 보조기는 이제 다음 주에 풀 거고 그때부터 재활을 할 거거든요. 재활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재활하는지도 한번 공유해 드리고 이제 움직임 좋아지는 모습 한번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